안전한 투자, 지금은 P two P 금융. 최근 P two P 금융 시장은 급격하게 성장 중이다. P two P 금융이란 대출자에게 투자자들이 십시일반 자금을 모아 대출해주는 형태이다. 대표 사례로는 기업가치 오조 원 육박, 전세계 최대 P two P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한 미국 렌딩클럽, 한 해 실적만 사천이백억 원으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세계 최초 P two P 대출 플랫폼의 영국의 조파, 대출 시장에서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의 위어바오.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P two P 금융시장은 빠르게 급성장하고 있다. 한국의 P two P 담보대출 금융대표 코리아펀딩은 대출자에겐 유동화가 힘든 장외주식을 담보로 대출 가능하며 투자자에겐 담보 확보를 통한 안정성과 높은 금리의 수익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어 고객들에게 큰 신뢰도를 얻고 있다. 급격하게 성장하는 P two P 금융시장, 코리아펀딩이 앞장서겠습니다.